지금 보고 계신 차트는 전국 미분양 아파트 수를 나타내는 그래프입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2022년부터 미분양 아파트 수가 급격히 상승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2023년 1월 기준으로 7만 호 이상의 미분양 아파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까지도 7만 호 이상의 미분양 아파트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차트는 전국 미분양 아파트 수의 시도별 비율을 보여주는 그래프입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대구광역시가 18.3%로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으며 이어서 경상북도가 12.5%로 두 번째로 높은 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경북 지역의 미분양 아파트 수의 그래프 추이 변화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018년 당시에는 약 8,000호 정도의 미분양 아파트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2018년 11월에 약 9,500호로 가장 높았다가 그 이후로 2021년 11월까지 계속 하락하였습니다. 그리고 2021년 12월을 기점으로 전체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2023년 이후부터는 9,000호 이상의 미분양 아파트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미분양 아파트가 증가하는 원인 중에 하나로 꼽을 수 있는 아파트 입주 물량 그래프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2018년부터 입주 물량이 적정 수요인 13,000호가 넘게 공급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분양 아파트 수 역시 2018년도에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2022년까지 입주 물량이 계속 줄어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2023년부터 입주 물량이 늘어나면서 2024년도에는 적정 수요의 2배에 달하는 아파트가 입주 예정입니다. 미분양 아파트 물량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중에 입주 물량 역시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미분양 아파트 수가 쉽게 줄어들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처럼 미분양 아파트 수가 급증하게 되면 시행사에서는 아파트 분양을 위해 각종 혜택이나 분양가 할인을 실시하게 됩니다. 경북 지역에서도 역시 미분양 아파트가 늘어나면서 다양한 혜택들을 제공해주는 아파트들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이번 영상에서는 경상북도 아파트들 중에 다양한 분양 혜택을 제공하고 있는 단지 14곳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경북 지역의 미분양 아파트들 중에 분양 혜택을 제공하고 있는 단지들을 전부 추려보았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지역은 경상북도 포항시입니다. 제일 먼저 소개하는 아파트는 포항시 남구 오천읍 구정리에 위치한 더 트루엘 포항 아파트입니다. 해당 아파트는 2022년 3월에 분양되었으며 2024년 3월에 입주가 예정된 아파트입니다. 총 세대수는 255세대입니다. 더 트루엘 포항 아파트의 34평 평균 분양가는 3억 6천만 원입니다. 그럼 이어서 분양 혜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차 계약금이 1천만 원 정액제입니다. 그리고 2차 계약금은 무이자로 대출해줍니다. 또한 중도금 역시 무이자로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발코니 확장과 중문을 무상으로 지원해주고 있네요. 또한 선착순으로 특별지원금도 있다고 하네요. 다음으로 소개하는 아파트는 포항시 남구 오천읍 문덕리에 위치한 남포항 태왕아너스 아파트입니다. 앞서 소개한 더 트루엘 포항 아파트와 멀지 않은 곳에 있습니다.
해당 아파트는 2021년 12월에 분양하였으며 2024년 4월에 입주 예정인 아파트입니다. 총 세대수는 343세대입니다. 남포항 태왕아너스 아파트의 34평 평균 분양가는 3억 4,130만원입니다. 앞서 살펴본 더 트루엘 포항 아파트와 비슷한 분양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럼 분양 혜택을 한번 살펴볼까요? 분양 혜택 역시 유사합니다. 계약금 1,000만원 정액제의 중도금 무이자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발코니 확장비를 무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하는 아파트는 포항시 남구 오천읍 용산리에 있는 포항 아이파크 아파트입니다. 앞서 소개한 남포항 태왕 아너스 아파트 바로 옆에 있는 아파트 단지입니다. 현재 남구 오천읍에 미분양 아파트 단지들이 많이 있네요. 포항 아이파크 역시 이런 시기에는 미분양을 피해갈 수 없는 것 같습니다. 해당 아파트는 2021년 10월에 분양을 하였으며 2024년 6월에 입주 예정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세대수가 1144세대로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33평형의 평균 분양가는 3억 5,083만원입니다. 분양 혜택을 살펴보면 다른 단지들과 비슷하게 중도금 무이자 혜택과 발코니 확장을 무상으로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현재 포항 아이파크 아파트의 경우 분양 물량이 대부분 마감이 되었다고 하네요. 그러나 현재 분양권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현재 분양가보다 낮은 3억 3,490만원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로 소개하는 아파트는 포항시 북구 흥해읍 학천리에 위치한 한화포레나 포항 2차 아파트입니다. 단지 정보를 살펴보면 2022년 1월에 분양을 하였으며 2024년 7월에 입주 예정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총 세대수는 350세대입니다. 33평형의 평균 분양가를 살펴보면 3억 9,850만원입니다. 분양 혜택을 살펴보면 1차 계약금이 1,000만원이며 중도금 무이자 혜택과 더불어 발코니 확장, 자동 중문, 수입 주방 가구 등을 무상으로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아파트는 포항시 북구 흥해읍 대련리에 위치한 포항 펜타시티 대방 엘리움 퍼스트지 아파트입니다. 해당 아파트는 1차와 2차 아파트로 나누어져 있지만 2021년 11월에 함께 분양을 하였으며 2024년 11월에 입주 예정인 아파트입니다. 1차의 경우 총 세대수가 874세대로 구성되어 있고 2차의 경우 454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포항 펜타시티 대방 엘리움 퍼스티지 아파트의 34평 평균 분양가는 3억 7천만원 정도입니다. 현재 분양 혜택의 경우 계약금이 분양가의 5%입니다. 1,900만원 정도 있으면 계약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중도금 무이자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1,200만원 상당의 무상 옵션을 제공해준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 아파트는 포항시 북구 득량동에 위치한 3구 트리니앤 시그니처 아파트입니다. 2022년 6월에 분양을 하였으며 2025년 12월에 입주 예정인 아파트입니다. 34평형의 평균 분양가는 4억 9천만 원입니다. 분양 혜택을 살펴보면 중도금 무이자 혜택의 발코니 확장을 무상으로 제공하고 있으며 옵션들 역시 무상으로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중도금 기표일 전까지 대출 신청을 하면 대출 관련 비용을 지원해주고 대출 신청 완료 시 신세계 상품권 100만원을 현장에서 지급해준다고 합니다. 일곱 번째 아파트는 포항시 북구 학산동에 위치한 학산 한신더휴 엘리트파크 아파트입니다.
해당 아파트는 2022년 12월에 분양한 아파트로 2026년 5월에 입주 예정인 아파트입니다. 33평형의 평균 분양가는 4억 9,150만원입니다. 분양 혜택으로는 중도금 무이자 혜택과 발코니 확장을 무상으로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분양 혜택을 제공하는 아파트들 중에 포항시의 아파트가 가장 많습니다. 두 번째 지역은 경상북도 구미시입니다. 구미시에서 처음으로 소개하는 아파트는 송정동에 위치한 구미송정 범양레우스 센트럴포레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이름이 좀 긴 편입니다. 해당 아파트는 2021년 7월에 분양을 시작하여 2024년 4월에 입주 예정인 아파트입니다. 총 세대수는 486세대입니다. 33평형의 평균 분양가는 4억 810만원입니다. 현재는 분양권 거래가 가능한 상황입니다. 최근 분양권 평균 실거래가는 3억 8,047만원으로 분양가보다 저렴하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혜택은 크지 않습니다. 중도금 60% 무이자 대출만 있네요. 두 번째로 소개하는 아파트는 구미시 공단동에 위치한 구미 해모로 리버시티 아파트입니다. 해당 아파트는 2022년 7월에 분양을 하였으며 2025년 4월에 입주 예정인 아파트입니다. 32평형의 평균 분양가는 4억 1,500만원입니다. 분양 혜택은 1차 계약금이 500만원 정액제이며 중도금 무이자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재 해당 단지의 경우 분양권 거래가 가능한데 분양권 시세를 살펴보면 분양가보다 저렴한 3억 1,900만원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아파트는 구미시 인의동에 위치한 구미인동 하늘채 디어반 2차 아파트입니다. 해당 아파트는 2022년 6월에 분양하였으며 2025년 5월에 입주 예정인 아파트입니다. 33평형의 평균 분양가는 4억 1,815만원입니다. 분양 혜택을 살펴보면 1차 계약금이 1,000만원 정액제이며 중도금 무이자 혜택과 발코니 확장을 무상으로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현재 해당 단지는 분양권 거래가 가능한 상황이며 분양가와 비슷한 선에서 분양권이 거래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지역은 경상북도 경주시입니다. 경주시에서 처음 소개하는 아파트는 경주시 진현동에 위치한 경주 엘크루 해리파크 아파트입니다. 해당 아파트는 337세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2021년 12월에 분양을 진행했습니다. 입주는 2024년 4월 예정입니다. 경주 엘크루 해리파크 아파트의 33평형의 평균 분양가는 3억 7,150만원입니다. 분양 혜택을 살펴보면 1차 계약금이 1,000만원 정액제입니다. 그리고 중도금 무이자 혜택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발코니 확장도 무상으로 제공해주고 있네요. 두 번째로 소개하는 아파트는 경주시 건천읍 화천리에 위치한 신경주 반도유보라 아이비파크입니다. 해당 아파트는 두 개 단지가 분양 예정이며 B4 블록과 B5 블록입니다. 2021년 12월에 분양을 하였으며 2025년 1월에 입주 예정인 아파트입니다. B4 블록의 경우 총 세대수가 1100세대이고 B5 블록은 390세대입니다.
해당 아파트의 33평형의 평균 분양가는 3억 6천만원 선입니다. 분양 혜택의 경우 계약금 1천만원 정액제와 중도금 무이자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아파트는 경주시 황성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황성 아파트입니다. 2022년 5월에 분양을 하였으며 2025년 2월에 입주 예정인 아파트입니다. 해당 아파트의 33평형의 평균 분양가는 4억 6,050만원입니다. 분양 혜택의 경우 1차 계약금이 500만원 정액제를 실시하고 있으며 중도금 무이자 혜택과 발코니 확장을 무상으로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현재 힐스테이트 황성의 경우 분양권 거래가 가능한 상태입니다. 분양권 거래의 경우 분양가와 비슷한 가격으로 거래가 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지역은 경상북도 경산시입니다. 경산시에서 처음으로 소개하는 아파트는 압량읍 압량리에 위치한 경산 아이파크 2차 아파트입니다. 해당 아파트는 2022년 10월에 분양을 하였으며 2025년 12월에 입주 예정인 아파트입니다. 32평형의 평균 분양가는 4억 4,450만원입니다. 분양 혜택을 살펴보면 중도금 무이자 혜택과 발코니 확장 및 일부 옵션을 무상으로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경북 지역 아파트들 중에 분양 혜택을 제공하고 있는 단지들을 총정리하여 소개하였습니다. 소개해드린 아파트들은 현재 할인 분양 중인 아파트는 없으며 분양 혜택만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경북 지역의 미분양 아파트들은 미분양 물량이 빠르게 해소되지 않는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 분양가를 할인하거나 더 파격적인 혜택을 제공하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경북 지역의 미분양 아파트를 분양받으시길 원하시는 분들이나 아파트 매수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한 템포 쉬어가시면서 시장 상황을 지켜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최신 부동산 정보를 전달하여 여러분이 최선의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긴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부동산 과학자였습니다.